여기였지, 그치? 오랜만에 오니까 다 바뀌었네.
그러니까.
여기 다시 올 일이 없을 줄 알았어, 러시아 대사관으로. <laughs>
마지막에 갔던 게 언제지?
귀화하기 전에 갔으니까 이제 2년 넘었지.
아, 근데 나는 출입국 관리사무소나 러시아 대사관 갈 때 항상 긴장돼.
<laughs> 아니, 오케이, 나만 가면 되는데 오빠까지 왜 긴장하냐? <laughs>
아니, 우리 항상 같이 갔었잖아. 근데 뭔가 항상 안 돼.
<laughs> 자, 맞아, 맞아.
뭔가 서류가 부족하거나 잘못됐거나 한 번에 끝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맞아.
그지?
나도 그 영주권 나오기 전에 한국에서 살려면 비자가 항상 있어야 되잖아.
응. 그치, 있어야지.
연장 신청하러 갈 때마다 항상 초라했었어. 항상.
제일 큰 이유가 뭐야? <laughs> 쫄았던 이유.
한국에서 쫓겨날까 봐. <laughs> 제일 큰 이유.
<laughs> 그치?
거기 아침부터 하늘 빌었지.
뭐라고?
제발 오늘 서류 받으신 분이 기분 좋아라. <laughs> 착하신 분이었으면 좋겠다. 남자였으면 좋겠다.
약간 미인계.
<laughs> 그렇지. 어떤 방법으로든 써야 되니까. <laughs>
그러니까 물론 자기는 영주권 받고 다음엔 귀화까지 했으니까 지금 마음은 편하잖아.
응. 그렇지. 아, 진짜 행복해.
행복하지.
편한 게 아니라 행복해.
근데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아.
고생이야, 고생. 나는 누구보다도 이 마음을 잘 알지.
그렇지, 누구보다 알지.
다 알지. 자기 생일보다 비자 끝나는 날을 더 잘 기억해.
그렇지.
<laughs> 응.
근데 러시아 대사관은 약간 고향 같고 막 편하지 않아? 그래도 여기는?
똑같아.
똑같아. <laughs>
서류 관련된 것이 다 무조건 스트레스야, 다.
그치, 그치.
아.
어휴, 이거 뭐 철장이 뭐. <laughs>
<laughs> 못 도망가게 하는 것 같아. 같이 가자.
나는 들어가면 안 되지.
왜? 아니, 괜찮아. 같이 가자.
러시아에서 맞을 뻔한 생각이 갑자기 났어. 아, 속이 안 좋아.
자, 나 10분 안에 안 들어오면 먼저 도망가라. <laughs>
알았어. 애들은 내가 잘 키울게, 알았지?
너무하다. 같이 가. 야, 같이 가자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잠깐만. 핸드폰 나 차에 좀 갔다 올게.
야!
아, 잠깐만, 잠깐 기다려.
<laughs> 이리 와!
기다려, 기다려, 잠깐만.
진짜. 고고고.
어디로 가?
일단 밟고.
<laughs> 밟어? 일단 여기서 벗어나.
벗어나.
오랜만에 여기 근처 인사동이나 구경하고 갈까?
외국인들 좀 보고 가자.
<laughs> 나는 매일 보는데.
<laughs> 어딨어?
<laughs> 그러니까.
어디서 매일 보지?
아, 있어. 성격 되게 까칠한 <laughs> 러시아 여자 있거든.
그래? 나 한 번도 못 봤는데.
어. 못 봤다고? 어떻게 못 보지?
근데 애들이 약간 돌면 진짜 될 수도 있으니까 위험해.
알지, 알지.
뭐?
아니야, 아니야. 출발할게.
<laughs> 그죠?
아, 너무 아름다워, 그치?
볼 때마다 아름다워?
너무 떨려. 항상 여기 올 때마다. 나 한국 처음 왔을 때 경복궁 제일 먼저 왔잖아. 러시아에 있었을 때도 한국 여행이 어디 가나, 뭐 서울 가면 어디 가야 되나 물어보면 무조건 경복궁부터 추천해.
그 추천하면서 설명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. 뭐 경복궁 하면은 왜 가야 되는지 역사나 이런 거.
그렇지. 역사 같은 거. 그렇지.
지금 딱 뭐 생각나는 게 있어? 뭐?
<laughs> 얘기하자마자 떠오른 게 하나 있는데. <laughs> 경복궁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고식이 자르고 옆에 일했던 사람들 이렇게.
있어? 뭔데? 어. <laughs> 어. 4시? 어.
이거, 아니 그때 이거 읽었을 때 충격이었어.
충격이었지, 당연히.
오, 그래서 목소리도 얇고 수염도 잘 안 나고 이런 거 기억나. 읽었던 게.
근데 기억을 해도 왜 하필 그런 걸 기억하냐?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런 거 제일 기억하지. 그리고 우리 오빠랑 사귀었을 때 오빠 나한테 수염이 잘 안 난다고 원래 그랬을 때 설마 했지.
어. 야! 진짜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.
<laughs> 아니, 나 한국에 그때 온 지 얼마 안 됐잖아.
순수했구나, 우리 미호가.
<laughs> 그렇지.
지금은 너무 물들었어, 한국에. 그치? 와, 다 외국인이야.
그치. 이렇게 나를 찍지 말고.
실컷 해. <laughs> 실컷 해, 외국인 구경.
<laughs> 조선 왕들이 지금 상황을 보면 깜짝 놀라겠다. 경복궁이 외국 사람밖에 없어.
<laughs> 그러니까. 인사동 거리가 저쪽으로 가나?
그쪽 안쪽으로 들어가야지.
아, 대각선 쪽으로.
뭔가 여행 온 것 같아.
<laughs> 그래?
<laughs> 와, 여기 사람 진짜 많다.
너무 많아. 와, 진짜.
바글바글바글바글.
살아있구나, 경복궁.
예.
우리 사귀었을 때 인사동 거리 자주 갔었잖아.
우리 사귀었을 때 인사동으로 온 적이 없어요.
에?
뭔 소리야.
우리 여기 왔었잖아. 없긴 뭘 없어.
아니, 외국 여자친구 몇 명 사귀었길래 누구랑 다녔는지 기억도 못하니?
아니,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왔었잖아.
안 왔어!
아, 우리 결혼하고 왔었구나. 그치? 사귀었을 때가 아니라.
아니?
뭘 아니야. <laughs> 자, 저쪽으로 들어가자. 일로 와, 일로 와.
야!
거기 아니야, 일로 와. 아니, 맞잖아. 뭘 아니야, 자꾸.
열받아.
나 이상한 사람 만들고 있어, 진짜.
야, 열받아, 진짜.
일로 와, 일로 와. 이쪽으로. 아, 근데 완전 거짓말쟁이네.
왜?
장모님한테 집 사준다고 했으면서.
사준 거 맞아.
명의가 자기 이름으로 돼 있어서 장모님 집도 못 팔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엄마한테 집 사주었을 때 엄마가 공동 명의로 하자고 해서 한 거야.
어. 진짜 무섭다.
뭐가 <laughs>
사준다고 하면서 발은 담가놓고 있는 거지. 어디 못 도망가게.
이런 게 아니라 엄마가 무서워서 실수할까 봐 그 뭐지?
같이 묶어둔 거라고.
그치, 묶어둔 거지.
그러면 그 서류 내면은 장모님 뭐 집 팔 수 있는 거야? 혼자서?
맞아, 이제 내 거 없어지고 다 엄마 거 되는 거지.
설마 옛날이라도 러시아 돌아갈 생각으로 남겨둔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진짜 이거 좀 약간 합리적인 의심이다, 그치?
야, 아닙니다. 도망가고 싶었으면 10년 전에 벌써 도망갔다.
<laughs> 아니, 그런 말 많이 들었잖아.
<laughs>
우리 처음에 혼인신고 반대했을 때
다들 반대했을 때 이 세상에서 다들.
<laughs> 가족들이 뭐 한다고 러시아 모델이 너 만났냐고.
<laughs> 맞아.
어?
혼인신고 하자마자 한국 비자 받고 도망갈 거라고.
그렇지. 근데 왜 도망 안 갔어? <laughs> 아니, 궁금해서.
한국에서 도망가봤자 KTX로 2시간이야.
혹시라도. 아, 땅이 좁으니까 내가 무조건 찾지.
<laughs>
그럼 장모님 이사 언제 하신대?
이제 집 알아보고 한 내년쯤?
내년?
왜냐면 지금 4층에서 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든가 봐.
힘들지.
무릎 때문에.
진작에 장모님 명의로 했으면 번거롭게 안 해도 됐잖아.
엄마가 이렇게 가자고 간 거라. <laughs> 아니라. 우리 입주할 아파트는 누구 명의로 갈 건데?
계약했잖아.
계약을 했는데 명의는 어떤 걸로 할 거냐고.
아니, 계약할 때 내 명의로 했잖아. 왜 모르는 척해 또. <laughs> 아, 진짜.
진짜?
아, 뭐야, 표정 왜 또 그러는데.
아, 진짜로? 아니, 나는 입주할 때 가는 게, 전화하는 게 아니었어?
그래. 아니야. 아니, 근데 바꿀 수 있어. 아, 왜 모른 척 하냐고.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나 몰랐어.
뭘 몰라.
<laughs> 나 지금 갑자기 뺏긴 느낌이야. <laughs>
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우리 돈이니까 공동 명의로 하면 돼. 근데 발 담그는 거 되게 좋아하네.
웃기고 있어. 우리 같이 돈 벌고 같이 집 사는 건데 무슨 내가 발을 담궈.
<laughs> 그때 자기 외국인 신분이라서 복잡할까 봐 그냥 내 힘으로 하자고 해서 했잖아.
헛소리야. 나는 귀화는 2년 전에 했는데 청약 당첨이 작년이었잖아.
아, 그렇구나. 아, 공동 명의로 해줄게.
해줄게? <laughs> 미쳤나?
진짜.
<laughs> 왔어요.
저희 왔어요. 레온이 자요? 눈 떠 있어?
잤다가 일어났다.
감고 있네, 눈.
어?
눈 떴다가? 감았다가?
어. 엄마, 근데 엄마 아파트에 오산집 있잖아.
응.
누구 명의로 돼 있어?
아버님 명의로 돼 있지?
왜?
뭐 왜야, 그냥 아버님 명의로 해야 되는 거니까 했지.
이것 봐. 아빠 명의로 했잖아.
아, 그래서 엄마 아들이도 자기 명의로 집이 돼 있어야 되는 게 이렇게 알고 있어.
아니, 나는 공동 명의로 해도 된다고요.
<laughs>
그냥 네 명의로 해.
아, 그래, 해도 돼.
그럴까?
해도 돼. 잠깐만. 근데 처음에 미호랑 혼인신고한다고 했을 때 제일 먼저 미호가 도망간다고 했던 사람이 누구죠?
누구죠?
그땐 잘 몰랐으니까.
근데 엄마가 내가 도망갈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?
야, 너처럼 이렇게 키도 크고 날씬하고 엄청 예쁜데 왜 쟤 같은 애를 만나니?
야, 씨, 엄마. 아니, 진짜. 나 인기 많았어.
엄마, 혹시 오빠가 여자친구 몇 명 집에 데리고 왔어?
응? 쟤?
어.
아니, 진짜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뭐 손가락을
왜?
잠깐만, 잠깐만.
들어.
그 와중에 외국 애들 몇 명이 있었는데.
응. 외국 애들?
아이, 그만해. 아이, 그만해.
아, 재밌다.
엄마 진짜 너무하네.
아, 재밌어. 엄마 알려줘.
지금 약간 방금 일어나서 기분이 살짝 안 좋다.
네네네.
<laughs> 레은이는 나보다 훨씬 클 것 같아, 진짜.
지금 소화가 덜 돼서.
딱 보면.
어, 그치. 나도 그런 느낌이 있어.
그래. 다리가 길쭉길쭉하잖아 벌써.
어, 맞아, 맞아. 나중에 막, 아들 갔다 왔어? <laughs> 위에 공기 어때?
<laughs>
<laughs> 오빠가, 여보!
나는. 어.
<laughs> 밑에 공기 어때?
<laughs> 웃기고 있네, 진짜.
<laughs> 왜? 줄어 있잖아.
내가 자기보다 큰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줄었어. 우리 처음 사귀었을 때 80이었는데 지금 78밖에 안 되잖아.
어머,
원래 178이었어.
너?
어, 뻥친 거야.
<laughs> 진짜.
<laughs> 키 커 보이려고. 원래 남자 키는 플러스 마이너스 막 2cm 왔다 갔다 해.
플러스만 가는 거야. <laughs> 마이너스 누가 하진 않아.
<laughs> 이게 러시아에서 집 보는 사이트야?
어, 여기 집뿐만 아니라 모든 게.
이거 뭐 직방이랑 다방처럼 돼 있다.
<laughs> 그치? 여기 필터도 하고 막 가격 뭐 어떻네 뭐 이런 거.
지금 뭐야, 장모님 집은 얼마 정도 해?
그거 생각보다 잘 올라갔다이?
그래?
어, 내가 그때 샀을 때 한 3, 4천 정도 투자했거든?
투자가 아니라 준 거라며. 왜 투자라고 얘기를 해?
그래, <laughs> 그치, 사줬지?
어, 사셨지.
<laughs> 근데 지금 보니까 가격이 거의 두 배로 올라갔다이?
진짜?
어, 한 7천, 8천 정도 될걸요?
어휴, 야, 투자 잘했네. 어? 거의 1.5배야. 깔끔하게 돼 있네.
어, 창고도 있고. 이 가격으로 충분히 갈 수 있어. 돈이 남아.
어, 돈이 남아.
어, 되게 좋은 돈에 있고.
그 남은 돈은 누구 거야?
아, 엄마 거지. 어, 당연히 엄마 거지.
그치. 난 또 그건 내 거지 이렇게 할까 봐.
아니야, 왜냐면 내가 가져가면 다시 어차피 엄마한테 줘야 돼.
그치.
<laughs> 좋아요.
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3억 정도면 컨디션이 어느 정도 집을 얻을 수 있어?
경복궁. 우리 아니 진짜 우리 도시에서 경복궁만큼 큰 집을 살 수 있어.
<laughs> 아니, 무슨 경복궁이야.
3억이면. 자, 3억이면 <laughs> 야, 씨.
오, 조금 다르다 확실히.
어, 이거 봐봐.
봐봐, 어떻게 돼 있어? 야, 성이다, 성.
<laughs> 나 경복궁이라고 <laughs> 했지.
야, 확실히 다르네. 그럼 내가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.
어, 기분이 안 좋아. <laughs> 이상한 질문 같은 것 같아.
아니야. 3억으로 경복궁 같은 집에서 살래요? 아니면 많이 작지만 그래도 3억으로 한국에서 살래요?
나는 오빠가 사는 집에서 살게. 오빠만 옆에 있으면 어디든 오케이.
진짜로?
나
그러면은 우리 한번 성으로 이사 한번 갈까?
가 그러면. <laughs> 나 여기 있을게.
<laughs> 아이, 뭐야 진짜.